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희선이네입니다. 오늘 댓글에 어느 꽃님께서 지피 삽목까지는 어떻게 하는지 알겠는데 그 후에 물은 어떻게 주는지 또 물의 양에 대해서 가늠을 못 하시겠다고 그렇게 또 댓글을 달아주셔서 삽목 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여기 이렇게 지피 물에 불린 건데요. 요거는 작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구멍을 뚫으셨죠. 그 다음에 여기 삽목 요거 한 거를 삽수죠. 삽수 준비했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꽂으셨죠. 그러면 요거를 지그시 눌러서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아주 꽉 짜서 물기가 아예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물을 어느 정도 짜주시는 거예요. 그래도 조금 남겨놔야 여기에 물하고 요 피트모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새싹이 나오겠죠. 요 이름은 수지 뷰티인데요. 빨간 꽃 깨순인가 아마 그렇게 필 거예요. 요렇게 수지 뷰티 이렇게 해놨죠. 근데 저는 요 껍질을 안 벗긴다고 말씀드렸죠. 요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송곳으로 한 5개 정도 구멍을 뚫어줬어요. 제가 송곳으로 구멍 뚫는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럼 여기에다가 요걸 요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요 흙은 그냥 일반 상토예요. 분갈이 할 때 우분, 뭐 피트모스, 뭐 훈탄 막 이런 거 섞잖아요. 이거는 하나도 안 섞인 그냥 이런 자루째, 비닐 자루에 들어있는 상토, 일반 상토인 거죠. 그럼 요거를 이렇게 담아 주세요. 흙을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담아 주시면은 어느 정도 담았잖아요. 그럼 이렇게 톡톡톡톡 치면 이렇게 담겨 있죠. 여기 요 끝에가 조금 흙이 덜 들어가도 괜찮아요. 여기가 투명한 소주컵이기 때문에 여기에 나중에 뿌리가 나오면은 뿌리 나온 게 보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뿌리 나온 거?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요게 다 뿌린 거예요. 요 옆으로 흙을 다 꼬박꼬박 안 채우셔도 뿌리 나온 게 눈에 잘 보이시죠? 이거는 이제 약간 작아도 뿌리가 꽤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가식을 해 주셔야 돼요. 조금 더 넓은 분에 이제 일단은 분갈이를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떡잎이 지고 이러잖아요. 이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죽는 게 아니고 제일 끝에 달려있던 잎들이 이제 도태돼서 하나씩 둘씩 이렇게 누렇게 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물을 주는데 물을 어떻게 주는지 몰라서 고민을 하신 꽃님이 계셨거든요. 이렇게 저 요거 지난번에도 영상에 보여드렸었죠. 요렇게 테두리를 그냥 둘러서 한 바퀴. 네. 왜냐면 기본적으로 여기 지피에 물기가 있었기 때문에 물을 흥건하게 주면 물을 짜낸 효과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그시 눌러서 어느 정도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해주시고, 이렇게 흙을 덮어준 다음에는 테두리로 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물마름이 또 다르겠죠. 바람이 많이 치거나 그런 데는 또 물이 빨리 마르니까. 저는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당분간 그냥 요 실내 거실에 쪽에다가 이렇게 당분간 놔둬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 첫잎이 떡잎이 돼가면서 요 부분에서 이제 새싹이 나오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새싹 나온 거를 보여드리면은 요거 보이시죠? 요게 새싹인 거예요. 근데 벌써 여기는 도태돼서 이름표를 여기에다가 붙였었는데 요게 이제 떨어져 나가고, 요렇게 새싹이 나오면 요거는 뿌리가 안착이 됐다는 얘기인 거예요. 잘 뿌리가 나올 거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첫잎이 막 떡잎이 지고 막 이러면 이거 죽는 거 아닌가 이러는데, 처음에 이렇게 지피 삽목을 하시고 물은 테두리로 쪼르륵 이렇게 한 바퀴 둘러주시고, 지피는 처음에 지그시 짜주라고 했어요. 물을 완전히 물기가 없이 막 꼭 짜는 게 아니라 지그시 짜서 물기가 촉촉하게 있을 정도로. 그리고 여기 흙도 처음에는 테두리에 주고 한 이틀이나 있다가 이제 흙이 마른 것 같으면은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또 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은 조금 조금씩 늘려도 되는데, 처음부터 저는 여기 밑에 뭐 저면 관수로 해갖고 물을 막 흥건하게 담가 놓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제가 제라늄을 키워보니까 물을 적게 줘서는 탈이 없는데 물을 많이 주면 탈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라늄에 꽃말 이런 거 혹시 아세요? 저는 제라늄 꽃말이 있나 하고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런데 꽃말을 보니까 제라늄 빨간색은 그대가 있어서 사랑이네 이런 뜻이고요. 또 핑크색은 당신 곁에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거래요. 그러니까 제라늄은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렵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벌써 뿌리가 내린 게 제법 돼요. 먼저 상추 박스인 줄 알고 <laughs> 삽수 나눔 받았다고 했었잖아요. 그 삽수가 거의가 다 이렇게 뿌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빛보에나 이런 것들은 다 전체적으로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잘 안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보려면 요 이파리가 되게 싱싱해요. 아주 생기가 있고 말하자면 흐느적거리질 않고 빳빳한 상태에서, 그러면서 여기 가운데 보면은 여기에 새싹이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확실하게 이렇게 보시면 아, 이거는 성공이구나, 아, 이거는 실패구나를 어느 정도 지나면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새싹이 나오면은 요거는 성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빛보에 이렇게 세 가지는 지금 먼저 했던 거를 갖고 왔던 거고요. 요것도 스텔라 제라늄인데 요거는 아직 뿌리가 눈에 띄게 보이지는 않는데 쬐꼬맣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뿌리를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 빛보에인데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가식을 일단 해주시긴 하셔야 되는데, 왜냐면 뿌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했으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뿌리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 지피 껍질 안 벗겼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 흙을 찾아서 뿌리가 뻗으려고 하는 그 성질을 이용해서 저는 삭토를 덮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하나 더 추가하자면 밑에 이중 화분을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뿌리가 잘 나와요. 왜냐면 흙을 찾아서 뿌리가 내리려고 하는 습성이 식물들에게는 있잖아요. 저들도 살기 위해서 애쓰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뿌리가 실하게 나왔고요. 지피 껍질 굳이 안 벗기셔도 된다고 제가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연질분에 이렇게 조그만 연질분에 요거를 가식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게 제대로 커서 이제 꽃이 피고 하겠죠. 그거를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뿌리가 잘 나온 것들은 잎만 봐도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 요거는 보이실까요? 여기 뿌리 나온 거 보이시죠? 얘도 지금 뿌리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주물주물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몽둥이에서도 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생명력이 강하고 키우기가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수월하니까. 요거 요렇게 하얗게 요런 것들이 다 뿌리인 거예요. 얘도 지금 그래서 제가 이런 몽둥이도 버리지 말고 한번 삽목해 보세요 했던 게, 그리고 요 마디 있는데 여기가 지금 마디거든요. 요 마디 부분에 그쪽에서 요 새싹이 나와요. 그래서 마디요 끝을 자르시거나 자를 때 아니면 바로 이렇게 아주 그냥 바짝 자르시거나 하면은 이런 상태에서 요게 무름이 더 진행이 될 수가 있어서 자르실 때도 어느 정도 조금 여유를 두시고 대신에 여기 마디 부분을 살린다 하는 생각으로 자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지피 삽목에 관해서는 궁금한 게 또 있으실까요? 제가 댓글은 꼼꼼하게 읽는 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빠지지 않고 다 이렇게 답장해 드리려고 답글을 달아드리려고 애쓰는 중에 있는데요. 워낙 또 <laughs> 나눔 이제 신청하신 분들은 너무 많아서 제가 일일이는 답글은 안 달고 번호만 부여했고요. 거기에서 그러면 물은 어떻게 줄까요? 그럼 어디를 자를까요? 이렇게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성공했던 것, 또 그리고 제가 아는 선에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아주 꼼꼼하게 알려드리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 보시고 혹시 궁금하신 게 있거나 그건 어떻게 하는 거지 하고 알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이제 지피 삽목에 관해서는 이제 모두 다 아시겠죠. 저는 여전히 계속 이제 지피 삽목을 하려고 많이 어제도 보셨지만 불려놨잖아요. 그래서 삽수를 계속 지금 자르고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뒤늦게 그리고 나눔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딱 저녁 7시까지예요 하고 어제 저녁 7시까지예요 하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7시에 딱 번호 부여하고 이제 마감이라고 해놨는데 댓글을 꼼꼼하게 고정 댓글 같은 거를 자주 읽어주시면 좋겠어요. 왜냐면 또 일일이 또 제가 다 말씀 못 드리는 부분은 고정 댓글에 올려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궁금하신 거나 또 어떻게 했으면 좋겠거나 하면 혹시 모르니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가식을 준비하고요. 요렇게 하면서 물도 이제 이후에 이렇게 해서 지피 삽목은 해놓고 물은 어떻게 주는 거를 물어본 게 오늘의 키포인트였어요. 이거를 쪼로록 요 테두리로 한 바퀴 둘러주시고, 그리고 하루나 이틀 지나서 이게 물이 마른 게 느껴지면 그때 다시 또 둘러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궁금한 사항이 또 다 해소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으로 희선이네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